오, 야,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.
개소리 하지 마.
오.
아니야, 아니야, 이 새끼야. 너밖에 없어, 이 개새끼야 이거.
친구들 만나느라 샤샤샤.
떨려요.
기대되는데 그냥.
일단 빨리 끝내고 집 가고 싶어요.
읽어보면 알겠죠?
다 욕이겠지.
뭐 여자친구 얘기가 제일 많지 않을까.
아니요.
아니요, 다 찾아서 때릴 거예요.
아, 근데 이거 도중에 읽다 도망가면 안 되죠?
저는 네, 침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
울 거예요, 저는. 울고 나갈 거예요.
시작할게요.
목소리는 매력적인데 가끔 목소리가 너무 커! 목소리가 너무 커.
역대급 금사빠.
앞뒤가 다른 새끼. 십새끼.
할 말이 없어요. 저도 할 말이 없네요. 이거 누구야? 누구야?
볼 때마다 느끼는 게 머리가 빗자루 같아.
보고 있자니 신호등 없는 사거리 같은 친구야. 아주 난장판이구나.
눈이 높은 게 아니라 눈치가 없는 듯.
16애랑 손잡고 가던데 아직 사귐?
그놈의 같은 성격 언제 고칠 거니? 사람답게 살자. 아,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아, 진짜 죽을 것 같아.
홍현종 멀쩡하게 생겼는데. 야, 좋은 말이잖아 이거. 멀쩡해. 야, 이런 거 한번 잡아주세요. 멀쩡하게 생겼는데.
감사합니다.
정민님, 얼른 연애를 하세요. 봄이 다 지났는데도 연애를 안 해서 서운해요. 왜 서운하실까?
자기 마음을 몰라.
아, 그런 거니? 왜 서운하시지?
고백해.
응? 고백해도 좋아. <laughs>
아, 미친놈. 그림 그렸네.
아,
이거 어떤 새끼야?
아, 어장을 뜻하는 그림이죠 지금.
또 어장이야. 잘 애들을 이렇게 보살펴 준다는 그런 느낌이지. 뭐 일사는 왜 있어?
또치 푸치 뭐야 뚜치 뽀치 잘 키워. 뽀또입니다. 뭐 이거 뭐야 이거 병신다 이거.
사람 가리지 마, 재수 없어.
노답.
이거 되게 되게 이상해. 홍현종 교회 열심히 다니는 거 보기 좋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교회 저 되게 열심히 다닙니다. 성가대도 서고 있습니다.
봉, 귀, 로맨틱, 성공적? 강경구 이 새끼. 내가 알고 뭔지 다 안다.
싸가지 없어요. 너한테는 계속 없을 것 같아요.
남자친구 생겨라. 노력하고 있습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아니, 그렇게 걱정되면 소개를 시켜주든가. 어?
학기 초엔 박미보다 글미고 지금은 1호보다 16?
엄지척.
뭐 이 정도야 뭐. 요즘은 에이핑크 안 좋아해. 한물 갔나?
<laughs> 한물 가지 않았어요. <laughs> 에이핑크 9월달에 컴백해요. 에이핑크 사랑합니다. 저 판다 3기예요.
말 좀 가려서 해 개새끼야. 너도 가려서 해 개새끼야.
뭐야, 이거 되게 설렌다. 웃는 모습이 너무 예쁜 정민이? <laughs> 나만 기분 좋나 보다.
상재야 요즘 많이 먹더라. <laughs> 보기 좋아. 칭찬이지, <laughs> 칭찬이지. 이거 칭찬인 거지?
아니야, 너 그냥 돼지라 놀리는 거야.
욕이 어느 정도 나오긴 했는데 이 정도로는 아무렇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
꽤 칭찬이 많은 것 같아서 예, 기분이 괜찮네요.
앞으로 잘 노력하는 그런 사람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너무 내 연애에 신경을 안 써줬으면 좋겠어.
앞으로 친하게 지냅시다. 안 친한 사람도. 뭐 이쁘다고 한 사람은 응? 카톡해. <laughs>
좋아요. 야.
감사합니다.